믿음은 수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전히 죄에 넘어지는 나 같은 존재를 위해서 영화로우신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과 다시 살아나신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내 모습을 볼 때 사랑받을 만한 모습이 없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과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기쁨으로 받을 때 하나님 아버지는 즐거워하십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구원을 불안해한다면 도덕적인 사고방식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지불하지 않고 무임승차하는 것 같기 때문에 이미 구원받았음에도 끊임없이 불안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값을 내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행위에 관한 결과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행위에 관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받아들이고 자녀됨을 온전히 누릴 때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아멘.